안녕하세요. 땅콩이랑 꽃이랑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은 영상을 굉장히 짧게 준비해 보았는데요. 제목 그대로 어쩌다 얻어 걸린 애니시다. 저 동그라미 친 아이 보이시죠? 제가 작년 봄에 애니시다 삽목을 굉장히 많이 시도를 했었는데요. 하나도 성공을 못했답니다. 그런데 저 아이는 제가 밖에 있는 화분에다가 삽수를 정리하면서 이렇게 나온 짜투리 같은데요. 저 아이를 저렇게 꼽아 두었었는데요. 저 아이가 추워질 때까지 저렇게 살아 있더라고요. 얼어 죽을까봐 화분에다 이렇게 옮겨서 실내로 들여놓았었답니다. 요때가 12월 달인데 볕 잘 드는 곳에 이렇게 두었더니 새로운 가지도 나오고요. 아이가 크더라고요. <laughs> 요 상태가 지금 많이 컸는 상태인데요. 처음에 흙에다 심어 주었을 땐 굉장히 작았었겠죠. 가늠이 잘 되질 않는데요. 제가 언제 꼽아 두었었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는 아이랍니다. 요 아이가 요렇게 작아도 애니시다는 애니시다 더라고요. 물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볕 잘 드는 곳에 이렇게 두었더니 물은 한 3, 4일에 한 번씩 듬뿍 듬뿍 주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인형 보세요. 애니시다하고 키 차이가 얼마 안 나죠? 요 아이 기억해 두세요. 재밌는 일이 일어난답니다. 12월 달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제라늄도 그렇고 꽃이 굉장히 많이 폈어요. 이 애니시다도 굉장히 이렇게 쑥쑥 잘 자라더라고요. 가지도 한번 나오기 시작하니까 여기저기서 가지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. 중간에 제가 화분이 조금 작은 것 같아서 이렇게 클 줄 모르고 아주 작은 데다 심어 주었던 아이라서 중간에 분갈이를 한번 해주었던 아이고요. 드디어 3월 달이랍니다. 봄이 되었는데요. 굉장히 많이 컸죠. 이대로 둬서는 안 될 것 같아서 또 분갈이를 해주었답니다. 너무 쑥쑥 잘 크는 것 같죠. 화분을 옮겨주고 아래쪽에 있는 잎들도 좀 정리를 해주었고요.
봄이 되면서 성장 속도가 굉장히 이렇게 활발해졌는데요. 이때는 물을 2, 3일에 한 번 정도? 요 아이 보이시죠? 제가 좀 전에 동그라미 쳤던 인형인데요. 애니시다랑 키 차이가 얼마 나지 않았었는데 이만큼이나 컸답니다. 애니시다가 한 3개월 만에 폭풍 성장을 했죠. 물은 여전히 봄이라서 물은 한 2, 3일에 한 번씩 듬뿍 듬뿍 아주 많이 주었고요. 지금도 많이 자라고 있는 중이랍니다. 생각도 못했던 이 아이가 손가락 한 마디 정도가 되었을까? 어느 정도 크기였을지 전혀 상상이 안 되는데요. 이 아이가 이렇게 컸답니다. 내년에 꽃이 활짝 피면 또 영상 올려드릴게요. 엄마가 영상 편집하고 있다고 <laughs> 굉장히 얌전히 있는 우리 땅콩이죠. 오랜만에 땅콩이 영상도 함께 올려보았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행복하세요.